올해 여름 강원도 인제에서 발생한 여성 등산객 살인범에게 일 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. 범인은 피해자에게도 유족들에게도 끝까지 사과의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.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설악산 근처 등산로 입구 여기저기에 혈흔이 남아 있습니다. 승용차 안에서 쉬고 있던 오십 대 여성이 수십 차례 흉기에 찔려 숨진 현장입니다. 범인은 이 여성과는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던 마을 주민 스물세 살 이모 씨였습니다. 검찰은 이 씨에 대한 일 심 재판에서 사형을 내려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. 일 심 재판부는 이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. 또 전자발찌도 이십 년간 부착시키라고 명령했습니다. 피해자에 대한 미안함이나 최소한의 죄책감도 없었고 반성의 태도도 보이지 않고 있어 재범의 위험이 높다라는 이유였습니다. 오랫동안 계획된 범행이었다는 점도 중형 선고의 이유였습니다. 재판부는 이 씨가 초등학생 때부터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살인 계획을 세우는 등 극단적인 인명 경시 태도를 보였다라고 지적했습니다. 이례적으로 이 씨의 일기장까지 공개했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례하다. 닥치는 대로 죽이기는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백 명 내지 이백 명은 죽여야 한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. 검찰의 사형 구형 당시 마지막으로 할 말이 없느냐라는 재판부의 질문에 할 말이 없다라고만 짧게 답해 유족들의 분노를 샀던 이 씨는 이번엔 아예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.
반성 안 하고 저희한테도 또 끝까지 사과의 말도 안 하고 간 상태잖아요. 그래서 너무 억울하고 그 어차피 무기징역이어도 저희는 마음에서는 사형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.
검찰과 이 씨 측은 판결문을 면밀히 검토해 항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.